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요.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의 그 새 TF 출범에 대해 아주 강하게 비판하고 나선 그런 언론 보도 내용들입니다. 이 TF를 둘러싼 국민의힘의 시각, 또 그 비판의 핵심이 뭔지 한번 좀 파헤쳐 보죠. 네, 국민의힘 표현이 상당히 거칠어요. 찔리니까 발끈한다. 뭐 이런 표현도 쓰고 심지어는 이재명 대통령 셀프 사면 TF라고까지 부르더라고요. 아니, 이거 상당히 센 표현이잖아요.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걸까요?
네, 그 국민의힘 특히 송언석 원내대표의 주장을 보면요. 민주당 TF가 이재명 대표 관련해서 여러 법적 문제들, 그러니까 소위 사법 리스크 중에서도 가장 좀 심각하다고 보는 그 불법 대북송금 사건, 이걸 겨냥하고 있다는 겁니다. 핵심은 이걸 검찰이 조작한 사건이다, 이렇게 몰아가려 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미 대법원 판결까지 난 사건을 흔들려는 시도다 이렇게 본다는 거군요. 그 이화령 전 부지사 판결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대법원에서 이미 징역형이 확정된 판결이거든요. 근데 이걸 정면으로 부정하면서 이 대표를 보호하려는 의도다. 국민의힘은 이제 그렇게 해석하는 거죠. 사법부의 최종 판단까지 뭐랄까 뒤집으려는 시도다. 이런 시각이 아주 강해요.
와, 사법부 판결까지요? 그게 그렇게 해석될 수 있군요. 근데 이게 단순히 그 대북송금 사건 방어 이것뿐만이 아니라고 하던데요? 국민의힘이 문제 삼는 또 다른 지점이 있다고요.
네, 여기서 이제 더 흥미로운 해석이 나옵니다. 국민의힘은 이 TF가 다루는 범위가 생각보다 넓다. 이 점을 지적해요. 특히 그 3년째 해외 도피 중인 배상윤 KH그룹 회장 사건 있지 않습니까? 그 알펜시아 리조트 입찰 담합 의혹. 이것까지 TF의 조사 대상에 포함된 점을 아주 주목하고 있어요.
했다는 보도가 있었잖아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국민의힘은 배 회장의 그 발언에 대한 뭐랄까 답례 차원에서 민주당이 배 회장이 연루된 다른 사건까지 TF에서 다뤄주면서 일종의 면죄부를 주려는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하는 거예요. 네, 이런 의혹 제기는 단순히 뭐 민주당을 공격한다 이걸 넘어서서요. 이재명 대표의 과거 경기도지사 시절 결정들하고 또 현재 당 운영 방식 이걸 연결하려는 국민의힘의 어떤 큰 그림 전략 이렇게 해석될 여지도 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개별 사건을 넘어서 리더십 전체의 신뢰도 문제로 확장하려는 시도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민주당은 이 TF의 공식 목표는 검찰의 편파 조작 수사 의혹 규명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긴 합니다만 국민의힘은 이걸 뭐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진 않는다는 거군요.
그렇죠. 국민의힘 입장에선 아니 해외 도피 중인 인터폴 적색 수배자 말 한마디에 집권 여당이 공식 TF까지 동원해서 대법원 판결에 맞서는 듯한 이런 모양새 이 자체가 부적절하다 이렇게 비판하는 겁니다.
그리고 불법 대북 송금 자체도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를 위반한 아주 중대한 사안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범죄자는 죄에 상응하는 벌을 받아야 한다. 이런 원칙을 강조하면서 사법부 무력화 시도를 좌시하지 않겠다. 뭐 이런 입장이군요.
네, 결국 정리하자면 국민의힘의 입장은 이거예요. 민주당 TF가 검찰 조작 의혹 규명이라는 그 명분 뒤에 실제로는 이재명 대표 개인의 사법 리스크를 방어하고 심지어 확정된 사법 판결까지 흔들려는 정치적 목적을 가졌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당신께서 이 상황을 좀 눈여겨보셔야 하는 이유는요. 바로 이런 식으로 유력 정치인의 법적 문제가 얼마나 격렬하고 또 복잡한 정치적 대립으로 번질 수 있는지 이걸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저희가 쭉 살펴본 국민의힘의 이런 날선 비판, 이걸 듣고 보니 이런 생각이 드네요. 당신께서도 한번 고민해 보실 만한 질문인데요. 이토록 정말 강한 반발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바로 지금 이 시점에 이 TF를 이렇게 밀어붙이는 진짜 속내는 뭘까요? 그리고 이렇게 정면으로 충돌하는 상황이 앞으로 우리 정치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예상하시나요?